어, 우리 교재 십구 페이지에 급여자료 입력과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급여자료를 입력할 프로그램을 통해서 급여자료를 입력하기 전에 에, 우리가 각종 수당의 과세, 비과세 여부, 그 다음에 공제 항목을 등록을 해야 되는데요. 그 등록하기 위해서, 어, 수당에 대한 과세, 비과세 여부를 판단하는 내용부터 먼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 이십일 페이지를 보시면 비과세 근로소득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먼저 설명드리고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과세 근로소득의 첫 번째 부분이 실비변상적인 급여입니다. 거기에 보면 일직료, 숙직료, 여비로서 실비변상 정도의 금액이라고 해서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 금액 비과세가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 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자가운전 보조금이 되겠습니다. 다음의 요건을 만족하는 자가운전 보조금 중에 월 이십만 원 이내의 금액 비과세한다라고 해서 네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종업원 소유 차량일 것. 종업원 소유 차량인지 아닌지 어떻게 확인할 거냐는 부분인데 자동차 등록증을 어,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자동차 등록증을 보면 우리 회사 직원의 직원 이름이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라고 하면 홍길동 이름 석자로 자동차 등록증이 되어 있다면, 어, 종업원 소유 차량으로 인정이 됩니다. 근데 홍길동 뒤에 외일 해서 추가적으로 뭔가 붙어 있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이 차량은 자가운전 보조금 적용 대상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즉 공동명의로 된 차량, 공동명의로 된 차량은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공동명의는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인정받을 수 없는데 여기에 대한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는, 예외는 부부 공동명의일 때, 부부 공동명의로 된 경우에는 인정을 해줍니다. 명의일 때는 인정이 된다라는 거죠. 적용 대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종업원 소유 차량인지 아닌지를 반드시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동차 등록증을 보시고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첫 번째 조건이고요. 두 번째 조건은 종업원이 직접 운전해서 사업자의 에, 업무 수행에 이용해야 됩니다. 세 번째 요건, 시내 출장 등에 소요된 실제 여비를 지급받지 않아야 되고요. 네 번째는 사업체의 규칙 등에 의해서 정해진 지급 기준에 따라서 소요경비를 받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네 가지 요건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종업원의 소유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공동명의로 등록된 차량에 대해서 내용이 나옵니다. 그 표에 보면 타인 명의로 된 거 적용 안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공동명의로 되어 있는 부분, 부부 공동명의는 가능하지만 배우자 외의 자와 공동명의로 된 건 적용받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우리 회사에 맞벌이 부부가 있는데 공동명의로 차량을 구입을 했다라고 했을 때 자가운전 보조금을 남편과 아내한테 각각 이십만 원씩 지급한다라고 하면 둘 다 비과세 해줄 거냐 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인데, 이런 경우에 둘 다 적용을 해줍니다. 자가운전 보조금의 기본적인 개념은 업무에 필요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우리가 근무시간 하루 여덟 시간 개념으로 해서 여덟 시간 동안 계속 사용해야 되는 게 아니고요. 필요할 때만 사용하기 때문에 남편과 아내가 각각 업무에 필요하다라고 하는 시간대가 다르다라고 보기 때문에 각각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교재 이십이 페이지에 메뉴에 근로자가 이 이상의 회사에서 근무하면서 각각 자가운전 보조금을 어, 그러니까 받았다라고 하면 이 경우에 적용받을 수 있느냐, 비과세 적용받을 수 있느냐 하는 건데, 이 경우에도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실비변상적인 급여는 어, 연구보조비, 연구활동비로서 월 이십만 원 금액인데요. 어, 디귿 부분, 마지막에 있는 부분 보시면 어, 기초연구진흥 및 기술개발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른 어, 중소기업 또는 벤처기업의 기업부설연구소에서 연구활동에 직접 종사하는 자의 경우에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어, 근로자가 천재지변 기타 재해로 어, 급여를 받는 금액이 있다면 비과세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가, 다섯 가지가 실비변상적인 급여로서 비과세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비과세 되는 부분이 비과세 되는 식사 또는 식사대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어, 점심이 되겠습니다. 점심을 밥으로 주느냐 돈으로 주느냐 하는 부분인데요. 밥만 제공을 할 경우에는 밥값에 상관없이, 음식값에 상관없이 전액 비과세가 되는 부분이고요. 어, 밥을 안 주고, 어, 돈으로 지급을 한다면 돈은, 어, 십만 원까지 비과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밥도 주고 돈도 주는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밥도 주고 돈도 주는 경우에는 밥은, 음식은 비과세고, 어, 돈은 전액 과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세 번째 비과세 항목이 출산 보육수당의 비과세입니다. 근로자 또는 그 배우자의 출산이나 육 세 이하의 자녀 보육과 관련해서 사용자로부터, 어, 받는 급여는 월 십만 원까지 비과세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 육 세 이하라고 했을 때 육 세라고 하는 부분은 해당 과세 기간 개시일 기준으로 육 세를 따집니다. 그래서 일월 일일 기준으로 육 세냐 아니냐를 판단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자녀 수에 상관없이 월 십만 원까지만 비과세를 합니다. 아, 자녀가 두, 마, 어, 두 명이라고 해서 이 금액이 에, 그러니까 늘어나는 부분이 아니다라는 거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고, 그 다음에, 어, 그러니까 자녀 보육수당은 맞벌이 부부의 경우에 남편과 아내가 각각 십만 원씩, 어, 지원을 받았다라고 했을 때 각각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또 그 매월 지급하는 금액이, 매월 지급하는 금액이 어, 십만 원이 작은 느낌이 들어서 총액으로, 어, 뭡니까? 분기별로 한 번씩 지급을 할 경우에 어떻게 될 거냐 하는 건데, 지급하는 달을 기준으로, 지급하는 달을 기준으로, 어, 십만 원 비과세하고, 어, 나머지는 과세가 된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이십오 페이지에, 에, 그 위에 표의 마지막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맞벌이 부부의 자녀 보육수당에 대해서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인데, 소득자별로 각각 비과세 받을 수 있습니다. 어, 근로자가 육 세 이하의 자녀 보육과 관련해서 맞벌이 하는 경우에 한 명의 자녀를 갖고 남편과 아내가 동시에 적용받을 수 있느냐, 있느냐 하는 건데, 동시에 적용받을 수 있고요. 두 곳에서 그, 어, 두 곳에서 근무하는 경우에 중복해서 자녀 보육수당을 받으면, 어, 이 경우에는 합쳐서 십만 원까지만 비과세가 됩니다. 자, 네 번째, 생산직 근로자 등에 대한 연장 근로수당에 대한 비과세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생산직이라고 하는 업종 요건이 맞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계청장이 고시하는 한국표준산업분류에 따른 생산 및 관련 종사자의 근무, 종사자에 대해서 적용이 되고요. 어업과 관련해서 고용된 자, 그 다음에 운전원, 어, 관련 종사자, 배달 및 수화물 운반 종사자, 이런 사람들이 생산직 근로자 등으로 인해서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에 대해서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조건은 급여 수준에 대한 부분인데요. 월정액 급여가 백오십만 원 이하이고 직전 연도 총급여액이 이천오백만 원 이하인 근로자에 대해서 적용을 해주는데, 월정액 급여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매월 급여 명세서, 어, 열두 장을 갖고 판단을 하시면 되는데, 그, 어, 매월 급여 명세서의 항목이 열두 번 매달 지급받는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는 부분은 월정액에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포함되어 있는, 어, 월정액 급여, 매월 급여 총액에서 상여 등 부정기적인 급여를 제외하고 실비변상적 성질의 급여를 제외합니다. 실비변상적인 성질의 급여라고 하는 부분은 앞에서 설명드렸던 일직료, 숙직료, 여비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자가운전 보조금, 어, 연구활동비, 천재지변급여 뭐 이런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식대나, 어, 출산보육수당 뭐 이런 부분들은, 어, 실비변상적 성질의 급여가 아니다라는 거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고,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을 비과세, 에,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비과세인지 아닌지를 판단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외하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선원법에 따라서 따라 받는 생산수당도 제외를 합니다. 이렇게 차감할 부분들을 차감한 후에 나온 급여가 월정액 급여가 되겠고, 이 월정액 급여가 백오십만 원 이하일 때 적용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의 비과세 한도는 연 이백사십만 원까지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교재 이십팔 페이지에 국외 근로소득이 되겠습니다. 국외 등에서 근로를 제공하고 받는 급여 중에 에, 일정 금액을 비과세해주고 있는데, 원양어업 선박에서 항행하는 선박은 월 삼백만 원까지, 국외 등의 건설 현장에서 근로를 제공하고 받는 보수 월 삼백만 원까지고요. 나머지 기타의 경우에는 월 백만 원까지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과세 학자금이 되겠습니다. 비과세 학자금은 근로자 본인에 대한 학자금으로, 어, 적용이 되는 부분이고요. 어, 만약에 근로자 자녀에 대한 학자금인 경우에는, 어, 전액 다 과세 근로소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요건은, 어, 뭡니까? 입학금, 수업료, 어, 수업료나 수강료, 공납금 등에 대해서 세 가지 요건이 충족이 됐을 때 비과세가 적용이 될 수가 있는데, 해당 근로자가 종사하는 사업체의 업무와 관련 있는 교육훈련을 위해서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업체의 규칙에 의해서 지급 기준이 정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교육훈련 기간이 육 개월 이상일 때는, 어, 교육 후에, 에, 교육기간을 초과해서 근무하지 않을 때 반납할 것을 조건으로 하는 이 세 가지 요건을 충족했을 때 비과세 학자금이 비과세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비과세 항목에 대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세무사랑 이 프로그램에서 급여 자료를 입력하면서 실제 적용 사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